네.
울지 마요, 얼른.
자, 저희가 저번 주 9월 13일 날 1시에 태평전통시장 고객 쉼터에서 동행축제 영수증 이벤트 추첨을 했습니다.
그러면 60짜리 한단 말이야. 60짜리 살려면 우리 아저씨 마늘도만 알아보만 마늘만 얼음하고 마늘하고 배 부러지는 것처럼 어디
했는데
더 힘들어. 큰일 나 오래.
어머니, 잠깐만 잠깐만 조용히 해주세요.
한 저 뭐지 기러기 아빠라고. 근데 안 오면 나는
어머니, 잠깐만 조용히 해주세요. 잠깐만 얘기.
여기 지금 다시 추첨을 하려고 그러는데 증인들이 많이 있습니다. 네, 투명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내년 2월달에
지난주에 추첨을 했는데 저희가 영수증의 금액이라든지 날짜 뭐 이런 것들은 다 확인을 했어요. 그 자리에서. 그런데 나중에 이제 정리를 하던 그 중에 다시 보니까 중복이 되신 분이 두 분이나 나왔어요. 예. 이게 중복되는 게 한 번 뽑히는 것도 굉장히 힘든데 금액을 좀 이렇게 여러 개를 사셔갖고 여러 개를 넣으신 것도 합법이거든요. 정상적인 그런 추첨인데 두 개씩 나온 분이 두 분이 있었어요. 그래갖고 전화번호 끝번호가 3365번 하고 2896번 이 두 분이 중복으로 두 장이 영수증이 추첨이 됐습니다. 그래서 3365번 분 같은 경우에는 5만원짜리하고 20만원짜리가 추첨이 두 개가 됐고요. 2896번은 5만원짜리가 두 개가 이렇게 추첨이 됐습니다. 그래서 3365번 같은 경우는 20만원짜리, 5만원짜리 이렇게 두 개니까 20만원짜리로 지급을 해드리고 5만원짜리 하나를 새로 추첨을 하겠고요. 2896번 같은 경우에는 5만원짜리 두 개니까 하나만 지급을 하고 5만원짜리 하나를 새로 추첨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5만원짜리 두 분 추가로 추첨이 되신 분은 저희가 문자로 따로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추첨을 하겠습니다. 상인회 이용수 회장님께서 5만원짜리 두 장 영수증 추첨해 드리겠습니다.
뽑는 사람이라고.
자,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금액 맞고, 예, 됐습니다. 예, 하나 더 뽑아주세요.
네, 두 분 새로 추첨을 추가로 했습니다. 첫 번째, 강준강님 끝번호 0485번이고요. 두 번째 홍영숙님 6076번 전화번호 끝번호, 이렇게 두 분이 당첨이 됐습니다. 이 두 분께 5만원짜리 온누리 상품권 지급할 테니까 저희 고객쉼터 2층으로 수령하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죄송합니다.
<laughs> 껐는데.